예, 부산 서구 동구 출신 곽규택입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가 부산 관련된 대선 공약을 발표하면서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이전시키겠다. 그리고 해사법원을 부산에 신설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발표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인천에 관련된 공약을 발표하면서 해사법원을 인천에도 만들겠다. 그래서 사건 수가 모자라지 않느냐 하니까 그 해사법원 찢어가지고 부산이랑 인천에 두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재명 후보가 찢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검찰에다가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한 다음에 검찰은 공소청으로 격파하겠다. 검찰도 찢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기재부는 왕노릇을 하니까 기획예산처와 재정경제부로 또 찢어놓겠다. 다 갈기갈기 찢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 헌법학자 한 분이 어, 그 우리 헌법의 팔십사 조와 관련해서 만약에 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그 재판을 그대로 기존의 재판을 진행하려고 하는 법관들에 대해서는 탄핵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어, 주장을 한 헌법학자가 계세요. 법원행정처장님 보였습니까 혹시?
보지 못했습니다.
그 팔십사 조에 있어가지고 그 해석에 있어서 지금 어, 이게 소추만 해당하는 것이냐, 거기에 재판까지 포함되는 것이냐 하는 논란이 있어가지고 일부 헌법학자들은 어, 그것이 헌법상 팔십사 조가 재판도 포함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그 헌법 규정을 이것도 재판에 해당하는 거다 하는 그 일부 헌법학자의 근거를 들어가지고 재판에 출석을 하지 않겠죠. 그러면은 법관에 따라서 재판을 계속 진행하면서 출석하라고 어, 구인장 발부하거나 혹은 뭐 구속영장까지 발부하는 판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대통령 임기 끝날 때까지 재판 정지하거나 기일 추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의견이 찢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봐라, 헌법학자들의 해석은 이런 해석도 있고 일부 재판관은 기일 추정을 하는 재판관도 있는데 왜 계속해서 재판을 진행하려고 하는 법관, 너는 법률 위반한 것이다. 이래가지고 탄핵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국회의 구조상 법관 하나 탄핵 소추하는 거 일도 아니에요. 보니까 탄핵 소추해가지고 직무정지 시키면은 몇 달 동안 직무정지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재판부에서 들어오는 판사마다 직무정지하는 탄핵을 하면 어떻게 하죠? 그렇게 또 법원을 갈기갈기 찢어놓을 우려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게 왜 모독입니까? 행정처장님, 그 팔십사 조의 적용에 있어가지고 지금 대법원에서 그 담당 판사, 어, 분들한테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서 재판을 운영하라 하는 지시를 할 수가 있습니까?
예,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각 재판관이 알아서 그걸 진행해야 되는 거죠.
현재 구조상으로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그 재판관들의 견해가 달라서 어떤 재판관은 계속 진행을 해야 된다, 재판을. 그러면 그 의견도 대법원에서는 존중해야 될 것 아닙니까?
어, 그 부분은 이제 법률적인 쟁점이기 때문에 대법원이 법률심으로서 만약에 그런 쟁점을 다루게 된다고 하면은 판단을 내릴 것으로 보고, 혹시 그 부분이 이제 헌법적인 쟁점, 헌법재판소의 쟁점으로 비약된다.
그래서 그런 재판을 계속해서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하는 법관이 계실 경우에 국회에서 탄핵소추하겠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대법원 입장은 그때 가서 알 수 있는 건가요?
저희들은 이제 모든 어, 위원님들께서 어, 법치주의 근간이 되는 사법의 독립, 또 법관들의 어떤 독립성에 대해서 존중하시리라 믿고, 또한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아직 현실화된 쟁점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희들이 어떤 입장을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